안녕하세요. 건강오름 김군입니다. 멸치는 칼슘의 제왕이라 불리며 뼈 건강에 좋은 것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멸치는 풍부한 칼슘 이외에도 오메가삼 지방산과 마그네슘, 칼륨 등 다양한 영양소로 건강을 지켜주는데요. 오늘은 특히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을 주는 멸치 섭취 방법과 짜거나 딱딱하지 않고 더욱 맛있는 멸치볶음 레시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화이팅! 멸치는 백 그램당 이 점 구육 그램의 풍부한 오메가쓰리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를 총칭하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두뇌 건강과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을 주는데요. 이피에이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떨어뜨려 혈전이 쌓이는 것을 막아주며 혈압을 낮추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디에이치에이는 두뇌와 신경 구성에 필요한 필수 영양 성분으로 기억과 학습 능력 향상에 도움을 주고 뇌세포의 파괴를 막아 치매를 비롯한 각종 뇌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멸치에는 백 그램당 삼백오십팔 밀리그램의 마그네슘이 함유되어 있어 하루 권장 섭취량을 모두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의 부족은 치매를 일으키는 직접적인 원인 중 하나로 꾸준한 섭취가 중요합니다. 네덜란드 에라스무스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십이 년간 구천오백육십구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마그네슘 수치가 낮은 사람은 정상군에 비해 치매 발병 위험이 삼십이 퍼센트나 높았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치매 예방에 좋은 멸치를 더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검은깨와 함께 멸치 볶음으로 먹는 것입니다. 검은깨에 풍부한 레시틴 성분은 뇌세포 간의 신경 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의 주 원료로 뇌 기능을 활성화시킵니다. 멸치와 검은깨는 각각의 영양소로 치매 예방 효과를 높이는 것은 물론 마른 멸치의 비타민 디 흡수율을 레시틴이 높여주어 치매 예방에 더욱 큰 도움을 줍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검은깨 멸치볶음 레시피를 참고하셔서 입맛은 살리고 치매는 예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치매 예방에 더욱 좋은 멸치볶음 만드는 방법입니다. 먼저 멸치 백오십 그램과 맛술 세 큰술, 식용유 세 큰술, 양조간장 한 큰술, 조청 네 큰술, 검은깨 세 큰술을 준비합니다. 멸치는 체에 넣고 탈탈 털어줍니다. 이렇게 털고 나면 멸치 부스러기나 이물질이 걸러지면서 맛도 깔끔해집니다. 그리고 멸치를 물에 삼십 초 정도 살살 헹궈주는 것도 좋습니다. 멸치 표면에 묻어있는 소금기를 제거하여 염분을 낮출 수 있습니다.
물기를 어느 정도 제거한 멸치는 팬에 넣고 맛술 세 스푼을 넣어 비린맛을 잡아줍니다. 그리고 중불에서 멸치가 타지 않도록 수분을 날려줍니다. 멸치에 남아있는 수분만 날아갈 정도로 살짝만 볶는 것이 좋습니다. 멸치의 수분을 제거했다면 접시에 덜어놓고 잠시 식혀줍니다. 그리고 팬에 식용유 세 큰술과 양조간장 한 큰술을 넣고 강불에서 끓입니다. 간장이 끓어오르면 불을 끄고 조청 네 큰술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그리고 준비해두었던 멸치를 넣고 검은깨도 세 큰술 넉넉하게 넣어줍니다. 깨를 그냥 넣으면 소화가 되지 않고 그대로 몸 밖으로 배출되니 깨는 빻아서 넣는 것이 좋습니다. 절구가 없다면 깨를 지퍼백이나 비닐에 넣고 숟가락으로 꾹꾹 눌러줘도 충분합니다. 이 상태에서 불을 켜지 않고 골고루 버무려주면 멸치 볶음이 완성됩니다. 짜거나 딱딱하지 않고 부드러운 멸치볶음으로 맛과 건강 모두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치매 예방에 효과적인 멸치 볶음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멸치는 혈관 건강과 신경 안정, 눈 건강에도 좋으니 꾸준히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지만 멸치에는 퓨린 성분이 함유되어 있으니 통풍이 있는 분들은 섭취에 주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